처음 공모가 나왔던 게 2005년 5월이라고 하더라고요.
독립 건축가로서 처음으로 이제 일을 시작하려고 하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뭐 크게 선택의 여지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리고 큰 프로젝트를 하겠다는 그 야망에
음,
야, 네네.
불타올랐기 때문에. 예, 예.
근데 진짜 그 2차 때 지명된 건축가들이 장누벨이나 도미닉
음,
네.
페로 이런 되게
음,
네.
세계적인 건축가들이었는데 그 건축가들이랑 붙었을 때 우리 안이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만한 부분 그런 게 있으셨을까요?
네. 훌륭한 이제 아니니까.
<laughs> 그래서 어떤 점에서 이 안이 어떤 점에서 훌륭한 안인지 그거를 좀 설명해 주시면.
<laughs> 예. 이제 시작하기 전에 어떤 안을 만들어 올지는 알 수 없었으니까 그래서
음, 음,
음,
그들의 어떤 안에 대응할 만한 그런 부분이 있다고 생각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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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가 30대 중반이셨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젊은 건축가로서 그 정도의 생각을 가지지 않는다면, 네,
네. 음,
어떻게 큰 프로젝트를 하겠어요.
음, 음.
<laughs> 그래서 뭐 장누벨이 항상 뭐 나이 든 장누벨이 있었던 건 아니고 그 사람도 이제 30대부터 이렇게 성장해온 사람이고 도미닉 페로도 마찬가지고 하기
네. 그렇죠. 음, 음.
음,
때문에, 그리고 항상 선배 건축가들보다 뛰어넘는 그런 젊은 건축가가 나와야 하는 것이고.
네.
음.
공모전이 또 그런 계기들을 주로 마련을 해주는데 설계비 협상이 안 되고 그래서 장누벨 안은 무산이 됐는데 서울시에서 그런 해외 명품 건축 소위 말하는 그런 거를 소화할 만한 준비가 많이 안 된 것 같아요.
네.
그때 당시에. 크게는 설계비 효율의 문제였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서울시에서 책정돼 있는 설계자한테 <clears throat> 주는 건축 설계 비용 효율이 뭐 유럽이나 이제 다른 해외의 기준이랑 좀 달랐었을 것 같거든요.
네네.
음, 네,
달랐을 거예요. 다 지금도 현재도 다르고.
네.
네.
가장 중점 두셨던 부분은 어떤 거세요?
기본적인 공연장의 특성이 이제 덩어리가 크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위치를 시키고, 그다음에 그게 어떤 외관적인 디자인이라고 해야 되겠죠.
음,
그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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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큰 누구나한테 이제 생기는 고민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둔 방식은 건축물이 있고 또 경관적인 어떤 그 월을
음.
음.
만드는 것? 지어졌다면 굉장히 좋은 프로젝트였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네.
네. 네.
오페라 하우스 같은 기능이 있는 건물을 짓는 것과 혹은 좀 더 이제 오픈돼 있는
네.
음,
특정 기능이 없이 짓는 설계비 이런 게 차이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설계를 할 때는 거기에 특화되어 있는 그 업체들로부터 컨설팅을 받고 함께 이제 설계를 하게 돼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2005년에 그 처음으로 현상 공모에서 이제 최우수상을 받고 2006년에 지면현상 공모를 할 때에는
네네. 음.
저희도 그 준비 과정에서 다른 그 음향 컨설팅 업체하고 그다음에 극장, 공연장 설계 컨설팅 업체하고 같이 협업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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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운드는 네덜란드 업체였고요. 그다음에 극장, 공연장 컨설팅은 일본 업체였고.
음.
이렇게 큰 공모전을 참여하신 게 이후의 작업들에는 어떤 영향이 있었는지 평가하실 수 있을까요?
음. 어쨌든 요거를 계기로 팀이 결성이 됐던 거는 맞네요.
네, 뭐 이게 잘 되겠다.
<laughs>
좀 운이 맞는가 보다. 그러고는 이제
네네.
이렇게 처음에 딱 주목을 받게 돼서 부담스러운 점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뭐야, 누구야, 뭐 이런 시선들?
이때 네네. 건축계에는 이름을 많이 알리신 거죠. 그 공모전을 계기로. 네.
예, 그렇죠. 지면에도 많이 소개가 되고 해서.
네네.
예.
그 이후에 이제 또 다른 지면 공모를 통해서 DMP가 당선이 됐잖아요. 그 DMP 당선안에 대한 소감도 뺄까요? <laughs> 네.
아, 그 소감 뭐 지금 얘기해가지고 좋은 소리 하겠어요, 내가? 그래서 내가
지금
네.
좋아하면 좋아한다고 얘기할 텐데.
네. 좋은 소리 하겠어요. 그거를 저희가 넣을게요. <laughs> 아니 그때 저는 열심히 한 것 같아요.
그 거기까지는 괜찮겠다.
네.
거기까지는.
네.
예.
열심히 했다. 이런 표현을 하셔서 전 그게 칭찬인 줄 알았는데 어쨌든 그러면은 그냥 4번으로
부담스러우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넘어가서 네, 네.
네.
칭찬 잘 안 해요.
<laughs> 네.
노들섬은 좀 어떻게 보세요?
이제 가보지는 못했고, 예. 차로 뭐 달리면서 봤기 때문에 지나가면서 그냥 봤어요.
싶으셨어요?
<laughs> 당장 좋았으면은 당장 내려서 들어갔을 텐데 그냥
<laughs> 가볼 필요 없겠구나.
그래서 특별히 눈에 띄진 않았고, 특별히 또 그래서 궁금하지는 않았고, 그래서 아직은 가보지는 못했는데,
지나가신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 2016년 공모에도 다시 도전을 하셨는데 약간 다른 마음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미련도 있고 이제 잘 될 거라는 긍정적인 생각이 사실 많지는 않았는데,
네. 잘 될 것 같지 않았던 이유는 뭔가 공모의 방향성이 좀 달랐기 때문에.
네, 방향성이 좀 뭔가
앰비셔스한 그런 방향은 아니었죠.
그런 이제 분위기가 조금 읽혀졌고,
온전히 동의를 할 수는 없었지만 어느 정도 타협을 해서 계획 안에 컨테이너도 넣으시고
우리도 그 남들처럼 할 수 있다
네.
아,
라는 거를 알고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남들처럼 한번 했어요.
남들처럼이라는 게 뭘까요?
<laughs> 무난한, 쉽게 지을 수 있는,
무난한. 네. 네.
음,
어렵지 않은, 게 다가오는.
음, 그렇구나. 손진 소장님도 안 좋은 얘기 하실 때 항상 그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무난하다.
예. <laughs>
근데 저는 전혀 무난하다고 생각을 안 했던 게 이 상부에 되게 거대한 구조가 올라가 있고 그 당선안이나 다른 순위에 든 수상작들을 보면은 거의 건물이 모습이 감춰져서 잘 보이지가 않는 그런 이미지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네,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 되게 제스처가 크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 메쉬 구조물이 뭐 어떤 역할이나 기능을 제안을 하신.
야외 공간이 이제 많이 있게 되니까 그 야외 공간이 뭔가 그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어떤 이벤트라든지 뭐 그런 걸 할 때만 구조에다가 뭔가를 올릴 수도 있고 걸
네. 네.
음,
수도 있고 뭐 네, 밤에는 조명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다각적으로 쓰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 조명이나 뭐 조형물.
여름에는 뭐 거기다가 그냥 차양 같은 거를 설치할 수도 있을 테고 그래서 항상 변화하는 뭔가 그야말로 flexible한 예, 그런 구조가 되지 않을까 하고.
제가 대충 재봤을 때 500m에 200m 폭 정도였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네.
기술적으로 또 어렵지 않나요?
<laughs>
아닌가요?
달에도 가고 우주선도 띄우는데 뭐,
네네. 그쵸.
네.
예.
어쨌든 안이 좋으면 뭐 문제들은 해결할 수 있는 거니까요.
문제는 해결할 수 있고 큰 생각이 있으면 그 현실에 맞춰서 또 약간 변경 가능하기도 한 거니까 예,
네.
음,
그런 프로젝트들이 보여주는 어떤 이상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방향에다가 좀 더 집중해야 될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공모의 전체적인 방향성이 어떤 화려한 건물을 만들거나, 그러니까 그 이전의 공모전들처럼 어떤 랜드마크를 만드는 방향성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를 수밖에 없겠죠.
네.
완전히 다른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으니까. 예.
그 공모를 다 참여해 보시고 지금 그냥 객관적으로 생각하셨을 때 그 공간이라는 곳에는 어떤 게 필요했던 것 같다.
네.
그런 결론 같은 것도 혹시 있으신지.
네, 무엇이든 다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처음에 내리는 결정은 모든 경우에 거의 맞지 않나 싶어요. 근데 그 다음에 그것을 이제 완성하기까지의 그 얼마나 성실했는가라는 게 결과적으로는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거기에 어떤 프로그램을 넣고 어떤 건물을 할 것인가라는 거는 모든 땅에 모든 것이 가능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그 계획안들이 어떤 무난한 것보다 조금 더 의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건축가들의 제안들이 좀 더 많이 나오는 게 아닙니까?
뭐 아직 서울에 아직 땅은 많으니까.
네네. 음. 아, 네. 어디 보고 계신 데가 있으세요, 요새?
예. 아니, 그건 아니고.
당선된 팀이 사전에 이제 기본 용역을, 설계 용역을 했던 팀이다.
그렇죠. 그렇죠. 상식적으로는 그거 좀 말이 안 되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것을 알아보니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다.
네.
비밀을 많이 알고 있다는 거지.
네.
음,
프로젝트 비밀을.
그러니까 이게 경기 룰을 만든 사람이 선수로도 뛰게 되는
음,
그리고 이제 지침에 나와 있는 것에 나와 있지 않은 사실, 중요한 사실을 알고 있으니까
상황이니까. 네. 음, 음.
음.
그것을 악용할 수가 있죠.
네.
실제로 악용을 했고 수없이 많이 떨어져 왔지만은 항상 내 것이 제일 나은 것 같더라고.
들에 대한 의미가 분명히.
<laughs> 18개 작품 중에서 6등이었나요?
5등까지 상금을 주는데 <laughs> 6등을 했어.
아, 그래요? 아, 거기 채점표 보니까 가를 받으셨더라고요.
네.
수미양가에서.
가를 많이 받았는데 6등이에요?
반은 전부 다 수를 받고 한 반한테는 다 가를 받았으니까.
어.
그렇구나. 소장님은 이 손의 안이 제일 좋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Absolute. <laughs>